그래서 아무튼 저는 그 다른 종교단체에서 저희를 경쟁업체로 생각하실 필요가 없습니다. 왜냐? 저는 종교는 관심이 없어요. 애초에. 예. 제가 관심 있는 거는 실질적인 문명의 변화예요. 국민 삶이 실질적으로 변하는 거. 실질적으로요, 밤에 여성들이 밤에 돌아다녀도 걱정 안 하고 사는 그 사회를 만들고 싶은 거예요. 그게 종교만으로 됩니까? 그것도 한 부분이지. 예. 예, 종교에서 하는 부분은 저희가 학당에서 철학적으로, 철학적 예, 진리를 가지고요, 엄청나게 우리는 알리고 있습니다. 유튜브를 통해 전 세계를 향해서 알리고 있습니다. 지금 그, 그걸 해결할 문제가 아니에요. 실질적으로 사회 시스템이 바뀌려면 공무원 마인드가 바뀌고 사회, 국회의원 마인드, 입법부, 행정부, 사법부 담당자들 마인드가 바뀌어야 되고, 예, 현장에 있는 예, 또 책임자들 마인드가 바뀌어야 되잖아요. 그걸 만들어낼 방법을 연구하세요. 여러분이 현장에 계시면 여러분부터 바뀌시고요. 이렇게 안 하고는 안 바뀝니다. 종교에 기여한다고 바뀌는 게 아니에요. 그래서 바뀌었으면 지금 이천 년 전에 바뀌었어야죠. 이천 년간 안 된 일을, 예수님 계실 때도 안 된 일이 지금 종교에 그냥 귀의한다고 되겠냐 이거죠. 예수님이요, 미처 못다 하셨던 일을 하셔야 돼요. 예. 여러분 생각해보면 재밌지 않아요? 예수님이 그때 그렇게 안 당하시고 로마로 진출하셔서 로마 황제 자리를 차지하셔가지고 그냥 전 세계를 그냥 태평천국 만드셨으면 됐잖아요. 그렇게 하세요, 여러분이. <laughs> 이해되세요? 그렇게 하세요. 예수님도 그때가 상황이 안 되니까 못했지, 그 왜 그런 마음 없으셨을까요? 인류 평화, 인류 모두가 살 수 있게 해주려고 오신 분들인데 그 마음을 자꾸 키워가서 그거를 여러분 계신 현장에서 적용하셔서 도를 펴야지. 그냥 막연하게 남들도 하니까 그냥 그 종교 다니면서 성금 내면 답이 나올 거다. 그래서 이천 년 지금 안 됐다니까요. 그 뒤로 이천 년간. 오히려 무지와 아집을 계속 키우는 역할도 많이 했단 말이에요. 사람 제일 많이 죽은 전쟁들, 종교로 일어난 일들 많습니다. 그럼 이게, 이게 지금 그 제자로서 제대로 하고 있냐 이거죠, 우리가. 음, 그런 것도 한번 생각해 보시고요. 예.